오늘 에스겔서에 있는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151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151쪽. 오늘은 에스겔서 1장 1절에서 우리 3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1장 1절에서 3절까지 있는 말씀 <coughs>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십니다. 시작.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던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이제 드디어 에스겔서의 이 구약에 있는 말씀을 오늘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시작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에스겔 48장의 이 마지막 장까지 하나님께서 오늘 에스겔 1장의 말씀처럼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셨던 것처럼 새벽 새벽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임한, 이 새벽에 임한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여서 그렇게 48장까지 이끌어 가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에스겔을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서론으로 에스겔이 어떤 말씀인가 우리가 알고 있지만 에스겔이 갖고 있는 특징들, 또 에스겔서가 어떤 책인가, 어떤 성경인가, 이것들을 좀 점검하고 우리가 내일부터는 오늘 주시는 이 말씀대로 이렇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출애굽기를 보았고, 또 우리는 신약성경 복음서 중에 마태복음을 보았고, 또 신약성경의 역사서에 해당되는 사도행전을 우리가 보고 있고, 구약에 우리가 예언서의 부분에 속하여 있는 이 에스겔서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는 우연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았고, 마태복음의 복음서 중에 마태복음을 보고, 사도행전의 역사서를 우리가 짚어보고 있고, 구약의 우리가 예언서, 이 에스겔을 보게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인데, 48장 우리가 쭉 넘어가면서 1장부터 48장에 보면서 개인적이든 혹은 가정적이든 사회적이든 국가적이든 어떤 세계적이든 오늘 우리에게 에스겔서를 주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 장 한 장 공부할 때마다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 우리가 캐치해내고 또 알고 붙잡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oughs> 에스겔서의 이 배경은 구약의 39권 중에서 26번째에 놓여있는 책이고 대선지서에 속하여 있는 책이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은 어떤 인물인가, 이걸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에스겔이 어떤 인물인가를 봐야지 에스겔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왜 에스겔에게 이렇게 주셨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에스겔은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서 좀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3절 한번 읽어볼까요? 에스겔은 어떤 인물인가? <coughs> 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느니라. 아멘. 에스겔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 여기는 바벨론 땅이에요. 그발 강가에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부시의 아들 누구예요? 제사장. 부시의 아들 제사장. 정확히 말하면 이 제사장 계열 중에서도 사독 제사장에 속해 있는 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임하였다. 즉 다시 말해서 에스겔은 지금 제사장 가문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 대를 이어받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나서 레위 족속으로 제사장 가문에 태어나서 그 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사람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오늘 본문의 에스겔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2장 5절에 있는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넘어가서 2장 5절. 자, 한번 보십시다. 어떤 사람인가? 어떤 인물인가? 2장 5절 시작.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그들은 패역한 자다. 그 3절부터 보면, 2장 3절부터 보면 인자야 너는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한 자에게 보내리니 그들과 그들 조상에게 범하여 오늘까지 내려온 그 죄들을 지적하고 이야기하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그들 가운데에 말을 전하라 라고 하면서 에스겔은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들 가운데 누가 있는지 알게 하리라? 선지자.
에스겔은 1장에서는 뭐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제사장 가문의 사독 가문의 제사장이다. 나 제사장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는데 포로지에 와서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에요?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 너희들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라. 누구예요? 제사장, 선지자. 지금 에스겔이 선지자의 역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백성들에게 말을 전하는 선지자의 역할도 지금 에스겔이 그 바벨론 땅 포로가 된 그곳에서 <coughs> 하게 되는 것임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에스겔이라는 인물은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고 아마 예루살렘의 남쪽 유다에서 있었으면 그는 제사장 그 아버지 부시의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가 포로로 끌려왔으니 포로지에서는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인물이 에스겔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장 1절 한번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1장 1절 시작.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재밌죠? 말씀이 <laughs> 안 재밌으세요? 저만 재밌나? <laughs> 예, 오늘 이렇게 1절에 보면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1절에서는 중요한 게 있어요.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이 표현이 중요해요. 에스겔은 보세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제사장으로 혹은 선지자로 세우실 때에 어떤 외부에서 온 인물로 세운 게 아니에요. 외부에서 어떤 특별한 인물이 와서 백성들을 깨우고 백성들에게 말을 전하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인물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인물이에요? 백성들 중에 바벨론 포로에 사로잡힌 자 중에서 에스겔을 선택해서 특별히 에스겔에게 임하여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서 그에게 선지자, 제사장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으로 뽑으셨다. 아, 에스겔은 그런 인물이구나.
바벨론 포로 시기에 외부에서 온 인물이 아니라 그들과 같은 포로로 사로잡힌 자 중에 하나님이 특별하게 기름 부어서 그에게 임하셔서 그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대언자로 뽑아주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절에 보면 에스겔의 나이가 나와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에스겔이 30살을 맞고 있을 때예요. 에스겔의 나이가 오늘 30째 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에스겔의 나이가 포로지에서 30살이 되었을 때에 지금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하셔서 말씀을 증거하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다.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제사장의 대를 이어서 그 아들들이 본격적으로 제사장 임무를 수행하는 나이가 30살부터예요. 놀랍지 않아요? 그런데 그 30살 해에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에서는 지금 포로로 끌려왔으니 지금 포로지에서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시기고 장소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한번 기름 부어 세우신 그 에스겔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발 강가에 바벨론 포로지에서도 어떤 나이예요? 이제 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나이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33 해에 에스겔에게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놀라운 말씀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특이한 점이 있어요. 보십시다. 3절에 보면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갈대아 땅 3절에 그발 강가에 여호와의 말씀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뭐가 임한 거예요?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는지라. 에스겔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에스겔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뭐가 임했기 때문에 에스겔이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권능이. 여러분, 권능이 뭡니까? 권능. 하나님의 권능, 여호와의 권능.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참 많이 봐요. 여호와의 권능, 이런 표현들이라는 이 표현은 어떤 말이냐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표현이 여호와의 권능이에요. 우리가 신약성경에 하나님의 손이 너와 함께한다, 이 이야기를 가장 많이 기록하고 있는 책이 어디예요? 우리가 매 주일 저녁마다 어디 복음을 보고 있죠?
사도행전. 사도행전 표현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에게 임하니 여호와의 손이 함께하니 그 안디옥 교회가 부흥하더라. 믿는 사람들의 숫자가 날마다 더해지더라. 여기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그 손이 여호와의 권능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권능하면 그냥 우리가 막연하잖아요. 오늘 본문의 구약 성경에 계속해서 나오는 여호와의 권능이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부시의 아들 에스겔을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능력의 손이 에스겔에게 함께 하시니 하늘이 열리고 에스겔이 이 내일부터 후반전에 하늘로 끌려 올라가서 환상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손이 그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능하면 우리가 막연하지만 하나님의 손하면 구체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약의 하나님의 손이 구약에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함께 표현하고 있는 단어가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에게 함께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바라기 원하는 것은 기대가 돼요. 새벽마다 이제 에스겔을 우리가 볼 때에 우리 빌라델피아의 새벽을 지키는 에스겔서를 본문을 지키고 또 에스겔서를 읽는 모든 분들에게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를 붙들고 그렇게 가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에스겔은요, 다니엘, 우리가 지난주에 다니엘서를 본 것처럼 에스겔과 다니엘은 포로 시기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포로 시기에 예레미야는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그 남쪽 유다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사람이라면 포로 시기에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사람이 있는데 그것이 대표적으로 에스겔과 다니엘. 포로지에서 사로잡혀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사람이 에스겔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1차 포로로 주전 605년에 사로잡혀 갔을 때에 1차 침공 때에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끌려가요. 그리고 2차 침공 때에는 주전 597년에 우리가 여호야긴, 오늘 본문에 여호야긴 왕이 등장하는데 여호야긴 왕 시대의 용사들과 그 다음에 권력자들과 여호야긴 왕과 에스겔이 두 번째 침공을 당했을 때에 끌려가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이런 어린 친구들, 똑똑한 친구들, 명석한 친구들이 끌려갔다면 두 번째 포로 시기에는 권력자들과 왕과 오늘 제사장 가문의 이런 사람들이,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함께 두 번째 침공 때에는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보세요. 바벨론에 끌려가서 오늘 본문은 나중에 보겠지만 에스겔 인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11년 차에, 70년 중에 11년 차에 어떻게 해요? 어디가 망했다는 소식이 들었을까요? 맞아요, 선사님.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했다는 소식을 바벨론 포로지에서 들어요. 나라가 망한 거예요. 그전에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포로로 끌려갔지 나라는 아직 존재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바벨론 11년 차에 어떤 소리가 들리냐면 나라가 완전히 망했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회폐화됐다. 라는 얘기를 지금 에스겔이 바벨론 그 포로지에서 고향 땅이 없어진 것을 보게 돼요. 아주 캄캄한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거예요. 그래도 고향 땅, 내가 돌아갈 땅, 남쪽 유다, 예루살렘이 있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으면 바벨론의 포로의 시기에서도 그 고향 땅을 생각하며 우리가 이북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언젠가는 통일이 될 거야 라고 이북을 생각하는 건데 완전히 이북이라는 북한이 없어진 거예요. 망한 거예요. 남쪽 유다가 망해버려서 11년 차에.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에스겔의 인물은 그런 캄캄한 암흑 시기, 희망조차도 없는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사람이, 포로로 잡혀간 포로의 신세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사람이 에스겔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의 이름은 무슨 뜻입니까? 에스겔은 히브리 말로 예스키엘, 헬라 말로는 이지키엘이라고 하는 말인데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에스겔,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 제가 에스겔 하면 여러분 하나님 강하게 하신다 이렇게 해보세요. 에스겔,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
에스겔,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
아멘. 하나님 강하게 하신다는 뜻을 에스겔이란 이름이 갖고 있습니다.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에스겔은 남쪽 유다가 완전히 망했어요. 그리고 나라가 없어진 거예요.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런데 포로로 끌려와서 자기도 포로이고 자신도 캄캄한 시간을 맞고 있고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다 캄캄한 시기에 포로로 끌려와서 얘를 봐도 소망이 없고 쟤를 봐도 소망이 없고 오늘 봐도 소망이 없고 내일을 봐도 소망이 없는 그들에게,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권능 가운데 임하셔서 증거해야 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듣든 안 듣든 에스겔에 전하라 라고 1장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도 포로가 되어서 캄캄한 칠흑 같은 어두운 상황 가운데 말씀을 대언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바벨론 땅에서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것도 아니라 여전히 바로 바벨론 포로에 끌려와서 죄인된 모습으로 살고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패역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에스겔을 통로 삼아 뭐라고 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 우리는 일어날 수 있다. 우리는 회복될 수 있다. 이 메시지를 에스겔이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그가 포로된 상황 속에서 포로의 입장에서 지금 백성들에게 <coughs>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벽 예배에 에스겔을 볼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 놓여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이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모두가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역사하셔요. 하나님 그렇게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요즘 왜 에스겔을 보게 하실까? 뉴스의 메인을 장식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이 넘게, 그 다음에 이스라엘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하마스 이런 중동의 이슬람의 세력들과 지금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어떻게 보면 미국이죠. 대만 해역을 놓고 늘 긴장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북한과 대한민국, 대한민국과 북한이 늘 살아남은 판을 걷고 있는 이 국제적인 상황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습니다. 눈을 들어 세계를 보면 캄캄하고 앞이 보이고 늘 그 이야기가, 전쟁의 이야기가 남의 나라 이야기 같지는 않아요. 우리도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늘 이런 마음들이, 초조한 마음들이 늘 우리 가운데에 짙은 어려움으로 늘 드리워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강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국제적인 것과 사회적인 것과 시기적인 것과, 오늘 말씀을 좀 많이 준비하고 왔지만 어쨌든 마태복음 24장에 난리와 난리와 소문과 소문이 들리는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견디는 자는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끝까지 견디. 마태복음 24장에도 24장 13절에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난리와 난리와 소문과 소문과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왜 이 시기 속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우리에게 주시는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더 나아가 나중에는 뭐 영적인 곡과 마곡의 전쟁이 어떤 것인가도 한번 들여다보고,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이 영적인 부분도 조금씩 한번 다뤄보면서 에스겔의 모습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어쨌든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에스겔 지금 3장을 준비하고 왔는데 한 장밖에 못했어요. 어려운 부분이에요. 저도 굉장히 부담이 되지만 그런 하나님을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에스겔을 제가 아는 수준이 아니라 저는 못해요. 저는 이 비밀한 말씀을 제가 다 어떻게 알아요? 저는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주시는 대로 가려고 하니, 오늘 에스겔 같은 제사장과 선지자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하늘을 열게 하시고 그것을 돌파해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새벽마다 기대하시고 우리가 사모하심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 제목을 한 가지 드릴 텐데요. <coughs> 우리 어저께 저녁에 이선아 집사님하고는 통화를 직접 못했지만 문자가 이렇게 왔어요. 이선아 집사님 조금 편찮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에도 응급실에 어저께 좀 가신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한 병명과 정확한 것들은 아직 제가 보고받지는 못했고, 응급실에 급하게 가셔서 뭐 MRI나 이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찍으셨다라고 하십니다. 우리 집사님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또 건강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특별히 환절기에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여러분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돌아가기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